그래도 사십만 주고.
보통 데코타일의 마감은 논슬립으로 진행한다. 지금 보이는 길다란 새가 논슬립이다. 깔끔한 마무리를 위해 정확하게 재단을 한 뒤 논슬립을 잘라준다. 딱 맞다. 논슬립만 붙이면 허전할 수도 있으니 흰 부분에 데코타일을 붙여줄 예정이다. 실리콘을 본드 역할 삼아 도포해준다. 벽면에 붙인 뒤 퉁퉁 쳐주면 잘 달라붙는다. 이제 논슬립을 붙일 차례다. 이전과 마찬가지로 실리콘을 도포하여 접착력을 강하게 만들어준다. 데코타일을 떼어내어 틈새를 실리콘으로 메꿔준다.
오, 진짜 실리콘 한 통 다 들어가.
마지막 마감까지 탄탄하게 하기 위하여 다시 한번 실리콘을 싸준다. 이후 다시 데코타일을 덮어주면 완성이다.
동그랗게 해도 되는데?
허전했던 계단턱이 논슬립과 데코타일을 시공하여 새롭게 태어났다.